인류를 생각하고 생명을 지키고 의학을 연구하고 기술을 개발합니다. 미래를 만들어가는 혁신의 중심, 미래를 선도하는 대한민국 의료산업의 허브, 대구 경북 첨단 의료산업진흥재단 K-MEDI hub입니다. 이천오 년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의료산업을 선택한 후 K-MEDI hub는 의료산업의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뛰어왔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해내겠습니다. 의료산업 전문인력 완비, 신약 의료기기 특허 보유, 글로벌 수준 연구 역량, 천백삼십팔 종 첨단 장비, 세계적 기술, 입주기업 성장 지원. 이것이 바로 K-MEDI hub의 저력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글로벌 혁신 신약개발 지원을 위한 신약개발지원센터, 백혈병, 뇌암, 간암, 치매, 대사질환 치료제를 기술 이전했고, 최고 수준의 저분자 합성 신약 개발 역량과 에이아이 신약 개발 인프라를 기반으로 난치병 극복을 위한 후보물질 발굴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이티 기반의 첨단 의료기기 개발을 지원하는 첨단 의료기기 개발지원센터, 아이디어 발굴부터 인허가까지 첨단 의료기기 인프라를 활용하여 개발부터 제작, 그리고 의료기기 평가 심사를 원스톱 토탈 솔루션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약과 의료기기 개발을 위한 맞춤형 동물 실험을 지원하는 전임상센터, 암, 뇌신경계, 심혈관계, 당뇨 대사질환 치료평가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심혈관 중재, 쓰리디 프린팅, 치과용 의료기 등의 개발과 사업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약품 개발 및 제조 지원을 하고 있는 의약생산센터, 국내 최초 합성의약품 생산 지엠피 인증을 받은 공공기관으로서 원료 및 완제의약품의 개발부터 생산, 분석, 인허가 지원, 지엠피 컨설팅 및 기술 지원, 그리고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을 제공합니다. K-MEDI hub의 사업과 계획을 수립하는 전략기획본부는 신규 사업을 구상하고 중장기 정책을 수립하여 의료산업의 핵심 과제를 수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의료기업을 위한 맞춤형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산업계, 학계, 병원 등 주요 핵심 고객들과 정보를 교류하고 소통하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모든 것을 한 곳에서 이룰 수 있도록 국제회의실, 대강당, 비즈니스 센터, 게스트하우스, 건강지원실, 헬스장, 구내식당 등 인프라가 구축되어 의료기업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구개발부터 임상까지, 거기에 더해 전문 인력 양성까지 세계로 나아가는 K-MEDI hub, 국내외 보건의료인 교육을 담당할 의료기술 시험연수원, 미니피그를 이용하여 인공장기를 개발하는 미래 의료기술 연구동, 세계적 수준의 품질로 의약품 생산을 담당할 제약 스마트 팩토리, 벤처기업의 요람이 될 메디밸리 창업지원센터, 미국, 유럽 등 해외 진출을 돕는 글로벌 네트워크 확대 지원. 이로써 K-MEDI hub는 명실상부한 의료산업 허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백만 분의 일의 확률. 실패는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도 계속되는 도전. 우리는 인류의 건강을 지키겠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따라 미래가 시작됨을 알기에 우리의 심장은 오늘도 뛰고 있습니다. 미래 의료산업의 중심 K-메디 허브가 희망을 쏘아 올리겠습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대한민국 의료산업의 허브, K-MEDI hub입니다.